안녕하세요 여러분, 속성캐드 정쌤입니다. 오늘은 인벤터 화면 구성에 대한 수업을 진행하겠습니다. 인벤터의 화면 구성은 캐드와 마찬가지로 명칭은 같습니다. 첫 번째로 좌측 상단의 i 아이콘은 메뉴 브라우저라고 부르며, 메뉴 브라우저는 보시는 것과 같이 새로 만들기나 열기, 저장, 다른 이름으로 저장 등 할 수 있는 기본적인 메뉴가 있고, 두 번째로 메뉴 브라우저 옆에 있는 아이콘의 배열은 Quick Access Toolbar라고 부르며, Quick Access Toolbar는 가장 공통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기능을 보시는 것과 같이 아이콘으로 만들어 놓은 기능입니다. 그래서 새로 만들기나 열기 등 아이콘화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만약에 Quick Access Toolbar에서 불필요한 아이콘이 있다면 옆에 있는 화살표를 눌러 체크가 되어 있는 부분을 끄시면 아이콘이 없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Quick Access Toolbar 옆에는 제목 표시줄이라고 부르며 현재 열려있는 파일의 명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제목 표시줄 옆에는 Info Scepter라고 부르며, Info Scepter는 키워드를 입력하여 온라인 또는 오프라인을 통해 필요한 정보를 검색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다섯 번째로 리본 메뉴가 있으며, 리본 메뉴는 그룹별로 필요한 아이콘을 사용 목적에 따라서 정리한 것이며, 시작에는 새로 만들기나 열기 등 시작에 필요한 아이콘들이 있으며, 도구를 클릭해서 들어가 보면 옵션에는 환경 설정을 할 수 있는 응용 프로그램 옵션이 있고 사용자와 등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리본 메뉴는 작업하는 모델링의 종류에 따라 배치와 모양이 다릅니다. 여섯 번째로 리본 메뉴 밑에 있는 도면 영역입니다. 현재는 아무것도 없지만 새로 만들기를 통해 작업하는 모델링 파트를 선택해 들어가 보면 보시는 것과 같이 모델링을 작업할 수 있는 공간이 나오며, 도면 영역의 좌측 하단을 보시면 삼축 모델링 좌표계가 보입니다. 일곱 번째로 도면 영역 우측 상단에 있는 View Cube입니다. View Cube는 보시는 것과 같이 사용자가 원하는 view를 볼 수 있습니다. View Cube의 윗면 view는 정면도로 되어 있지만 각 면의 이름은 무시하고 면의 위치만 보고 작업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덟 번째로 View Cube 밑에 있는 막대는 탐색 막대입니다. 탐색 막대는 보시는 것과 같이 클릭으로 화면을 이동시키거나 확대 및 회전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마우스 휠 버튼으로 화면을 이동시키거나 확대 및 축소를 할 수 있고 회전을 할 수 있으며, View cube로 인해 잘 사용하지 않는 기능입니다. 아홉 번째로 검색기 창은 모델링을 하면서 생기는 작업 내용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인벤터의 기본적인 화면 구성에 대해 아셨다면 새로 만들기의 구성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우측 상단에 새로 만들기를 클릭하시면 새 파일 작성창이 나타납니다. 여기서 좌측에 있는 template 폴더들을 클릭해 보시면 첫 번째로 English에는 인치로 표시되는 작업 파일을 볼 수 있고, 두 번째 Metric에는 미터법으로 만들어지는 작업 파일을 볼 수 있으며, 세 번째로 Mold Design에서는 금형 조립 파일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아이에스오 기준으로 작업해야 되기 때문에 다른 폴더를 클릭 후 우측에 있는 모델링 작업 파일로 작업하지 말고 template를 클릭 후 우측에 있는 모델링 작업 파일을 선택해 작업해 주십시오. 우측에 있는 아이콘들을 설명드리자면 크게 네 가지로 구분 지을 수 있고, 첫 번째로 확장자가 아이피티인 부품도 모델링과 두 번째로 확장자가 아이에이엠인 조립도 모델링과 세 번째로 확장자가 아이디더블유 또는 디더블유지인 도면 작업과 네 번째로 아이피엔 확장자를 가지는 애니메이션 모델링이 있으며, 작업자가 어떤 확장자를 사용할지 모르나 기본적으로 standard를 사용하면 되고, 도면 작업에서는 디더블유지보다는 아이디더블유를 사용하여 작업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여기서 Sheet Metal 아이피티는 판금 모델링이며 Weldment 아이에이엠은 용접부 조립 모델링이오니 참고하여 작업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인벤터의 기본적인 화면 구성과 새로 만들기의 구성에 대해서 배우셨습니다. 작업자분들은 기본적인 구성을 파악하여 원하시는 작업을 손쉽게 찾아서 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